안녕하세요. 저는 Hedgehog 동아리를 지도하고 있는 김수현 교수라고 합니다. 저희 동아리에서는 주로 실무 프로젝트 중심과 또 다양한 학술 활동을 위주로 정보보호 분야의 핵심 인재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동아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정보보호에 많은 열정이 있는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매주 저희는 보안기술 세미나를 통해서 또 지식을 공유를 하고 있고 또 다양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현장 실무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저희 Hedgehog 동아리는 이제 암호 응용에 대해 심층적으로 학습해 나가는 순천향대학교 정보보호 동아리입니다. 이제 주로 신입회원을 위한 멘토멘티 활동과 암호 응용 동향 세미나를 통해 이제 심화 학습을 독려하고 있고, 프로젝트를 통해 이제 개인 간의 역량을 증진시키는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학생의 재학 증명서나 성적 증명서 같은 것을 학교 같은 중앙기관 아니면 제3의 기업에서 관리하는 것에 대해서 불편함을 호소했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DID 기술을 활용하여 학생이 자신의 인증서를 직접 소유하고 관리할 수 있는 프로젝트를 개발하였습니다. DID 기술은 탈중앙화 신원증명 기술입니다. 이 DID 기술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여서 저희는 블록체인 이더리움을 사용하였으며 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고 이를 응용하여 개발하였습니다.
가상 환경을 이용해서 이제 모의 해킹도 있고 실제 IT 기업들을 방문하는 기업 탐방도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들께 직접 핸드폰 사용법이나 요즘 많이 쓰고 있는 인터넷 워치 사용법 그런 것도 많이 알려드리면서 차근차근 이제 인터넷 취약 계층분들에게 전자기기 사용법부터 이제 점진적으로 범위를 넓혀가면은 정보보안을 좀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봉사를 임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았던 활동은 이제 실무자들을 직접 만나는 이제 기업 탐방 프로그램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정보 보호에 관련해서 이제 파트가 좀 크고 자사 사고 사례뿐만 아니라 이제 타사 사고 사례들을 어떤 정책을 통해서 방어하면 좋을지 등을 생각하고 그다음에 알고리즘 팀이나 이런 데들을 전달하고 조율하는 과정들이 저에게는 좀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그 정보 보호가 또 집중적으로 관리가 되고 있다라는 거를 보고 좀 놀랐던 것 같습니다.
알자마자 바로 이제 단톡방에서 이제 난리가 나가지고 재밌게 서로 축하해주고 그랬습니다. 교수님께는 이제 정말 감사드리고요. 동아리원 분들도 비전공자이기 때문에 더 어려웠을 텐데 짜증 한 번 안 내고 잘 이제 소통해서 해결할 수 있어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수고들 많았습니다.
일단 학교에서 앉아서 이제 공부하고 연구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취업을 하려면 또 알아야 될 게 훨씬 많기 때문에 이 KUCIS에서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본인이 맞는 적성 분야랑 흥미있는 분야를 찾고 취업에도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런 IT 쪽에 와가지고 진로를 고민하게 되면은 이게 뭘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걸 해야 될 이유 자체도 모르니까 그냥 학과 공부만 따라가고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 이런 경험 그리고 활동 하나하나가 다 한 줄 한 줄의 제 이력서가 될 거잖아요. 사실 그런 이력적인 그런 어떤 어필 외에도 아, 나 이런 거 해봤어. 그러니까 내 진로나 그런 회사를 찾아갈 때 그 회사가 원하는 바를 조금 더 깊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저만의 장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먼저 이제 이렇게 동아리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게 해주신 교수님께 정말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고 싶고요. 저희 목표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서 동아리 내 발전도 중요하지만 저는 이 동아리가 유지되기 위해서는 기존 회원과 신입 회원들 간의 개인의 역량 발전이 가장 우선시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끊임없는 저희의 탐구와 이제 보안에 대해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이제 신입 회원을 많이 독려하고 이제 기존 회원도 앞으로의 자신의 이제 길을 위해서 조금 더 탐구하고 이제 공부할 수 있는 것을 우선시하고자 합니다.